48. 벌나무 산청목 마이너스 마이너스 간질환, 청혈, 이뇨, 해독, 신장. 1. 벌나무, 개요. 높이는 1015m이다. 해발고도 600m 이상인 고지대의 습기찬 골짜기나 계곡가에 드물게 자라는 교목으로 산청목이라고도 한다. 나뭇가지가 벌집 모양이어서 벌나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 잎은 넓고 어린 줄기는 연한 녹색이며 줄기가 매우 연하여 잘 부러지며 껍질이 두껍고 재질은 희고 가볍다. 연한 황록색 꽃이 피며 열매는 시과로 털이 없고 9, 10월에 익는다. 계룡산 일대에 자라는데 약용으로 쓰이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거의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맛이 담백하며 청혈제와 이수제로도 쓰인다. 간의 온도를 정상으로 회복시키고 수분이 잘 배설되게 하여 간 치료약으로 사용된다. 잎가지 줄기 뿌리 등을 약으로 쓰는데 하루에 37.5지씩 푹 달인 물을 아침 저녁으로 먹는다. 희귀하여 구하기 어려운 벌나무 대신 노나무를 써도 비슷한 효능이 있다. 노나무를 쓸 때는 체질에 따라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처음에 조금씩 사용하다가 양을 점점 늘려가는 것이 좋다. 이 벌나무, 약효와 효능. 벌나무는 간암, 위암, 폐암, 유방암 등에서 암세포의 생육 억제 효과를 나타낸다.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를 개선하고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벌나무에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체내의 각종 노폐물과 독소를 외부로 배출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따라서 벌나무 달인 물을 복용하면 자연스럽게 부기가 빠진다. 간의 독소를 제거하여 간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 함유되어 있는 플라보노이드는 알코올과 같은 독소를 제거하고 손상된 간 조직을 재생시키는 효과를 나타낸다. 피를 맑게 하는 청혈작용이 있어 체내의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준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켜 고혈압과 같은 각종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항알레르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계절성 알레르기나 특정 물질에 의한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3. 벌나무 활용법. 얇게 썰린 원목, 잔가지, 껍질 등으로 시중에 판매되고 있다. 유효한 성분은 거의 껍질에 있어서 껍질이 더 비싸다. 껍질이 달여서 우려 먹기도 편리하고 우리면 홍차나 우롱차와 아주 흡사한 맛이 나 음용하기도 편하다. 구성 성분이 워낙 약효가 진해 재탕, 삼탕까지 거뜬하다. 처음 음용하고자 한다면 보통 냄비 한가득 채운 물에 껍질 23개 정도만 넣어도 진하게 우러나온다. 독성이 없어 인체 유해성도 없다. 유의사항은 몸속의 수분을 배출하기 때문에 신장에 다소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신장이 허약한 사람은 복용해서는 안 된다. 약효가 너무 진하게 우러나면 오히려 수분이 빠져나가게 되고 그러면 변비가 생길 수도 있으므로 유의한다.
벌나무는 주로 물에 달여내어 엑기스를 만들거나 차로 만들어 먹는다. 맛이 담백한 편이지만 특유의 쓴맛이 있기 때문에 차로 먹는 것이 덜 부담스럽다. 벌나무 다리기. 벌나무 가지 잎 50지을 깨끗한 물 23ml에 넣어 센 불로 끓인 후 뚜껑을 연 채로 물의 양이 13 정도가 될 때까지 달인다. 다시 물 1.5L을 부은 후 물의 양이 절반 정도로 줄어들 때까지 3시간 정도 더 달인다. 상온에서는 변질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냉장고에 보관한다. 달여낸 물을 하루에 3회 정도 공복에 매일 복용하면 된다.